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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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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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, 아, 졌다.
어, 졌어.
아, 졌다.
왜 졌지?
아쉽다. 아쉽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.
아, 졌다.
아, 이거 져야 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그럼 마크 어필 타임!
아! 자, 자, 자. 자, 그럼 시작해요!
지금 몇 시예요?
세 시예요.
와! 간식 시간이다!
안녕, 나는 유겸이야.
안녕, 나는 JB.
너는 이름이 뭐니?
아, 기왕이면 번호도 좀 알려주라.
세 시예요. 세 시예요.
지금 몇 시예요? 와! 간식 시간이다! 자, 같이 해봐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잘했어요, 여러분. 최고!